왜 너만 보면 가슴이 콩닥콩닥 거릴까? 이때 약간 익살스럽게. 헨리 이병이 제일 잘할 것 같은데? 불가능한가?
아니, 그, 그 이렇게 해야 되니까.
가슴이 뛰어. 가슴이 뛰어.
뛰어 뛰어.
오케이, 그 끝.
뛰어 뛰어.
많이 긴장돼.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다음 케이윌 이병.
이병 케이윌.
너만 보면 입술이 바싹바싹 마를까? 가능한가?
불가능합니다.
하면 된다.
알겠습니다.
하면 된다.
알겠습니다.
한다. 시작. 너만 보면 입술이 바싹바싹 마를까?
십니까?
오케이. 자, 몸 되는데 간대로 따라오면 된다.
태권도를 하러 왔습니다.
아, 정말 오른쪽인 걸
이것도 태권도의 일종이다.
그렇습니까?
그렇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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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힘이 살아있습니다. <laughs> 너무 웃겼던 게 케이윌 이병이 사회에서는 정말 슬픈 노래를 부르기로 유명한 가수 아닙니까? 근데 <laughs> 막 안무를 막 이런 안무를 <laughs> 추고 있으니까 그 너무 웃긴 거, 웃음이 진짜 주체가 안 되는 겁니다.
너희들이 모두 다 같이 똑같은 동작 하는 게 있어. 이쪽 줄은 오른손을 질러주고 왼손을 올린다. 엉덩이 실룩실룩. 오케이? 아, 알려줄 수 있도록.
태권도의 일종입니까?
태권도 일종이다. 오케이.
태권도입니다. 발차기도 있고. 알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너희들이 배울 그게 하나가 끝난 거야. 한번 다시 여, 여기까지 해보자, 처음부터. 하지마, 하지마. 자, 재밌게 웃으면서. 자, 재밌게 웃으면서. 자, 재밌게 웃으면서. 헤이, 입에 웃으라! <laughs> 좋아!
화이팅! 화이팅!
좋아!
이렇게 태권무의 매력에 빠져드는 사이